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십이월 십일일 어, 밤 한 시가 넘었습니다. 마지막 심야 방송이 되겠습니다. 우선요, 우리 국민의힘과 관련해서는요, 지금 이제 혁신위가 십일일부로 완전히 이제 해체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활동이 종료가 되는 것이죠. 생각보다 빠르게 지금 이제 그만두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혁신위 이렇게 조기 종료되다 보니까 이제 그러면 이거 김기현이가 잘못한 거 아니냐? 김기현 대표 책임져라. 뭐 책임을 뭐, 뭐 어떻게 지겠어요? 사퇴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빠르게 비대위로 넘어가라. 이게 결국은 인요한이가 그동안에 주장했던 거하고 거의 맥락을 같이 하는 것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혁신의 동력은 끊겼지만은 혁신위에서 나온 내용들의 상당 부분이 이제 공관위에서 다루어져야 할 내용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관위를 좀 빨리 출범시켜야 되겠다. 이러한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공관위원장 후보가 과연 누가 될 것인지, 후보군으로 거론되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이게 말이죠. 보니까 지금까지 거론되는 사람들이 아니고 제삼의 인물이 거론된다. 이러한 또 이 유력한 보도가 문화일보를 통해서 처음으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관련 내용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요, 지금 간첩단 사건, 뭐 간첩단 사건이 대여섯 개가 나왔는데요. 이게 재판이 제대로 된 게 없어요. 아니, 재판을 받다가 모든 간첩 의혹을 받는 사람들, 뭐 사실 간첩인 것이죠. 이러한 인간들이 전부 다 석방이 됐어요. 대한민국 역사상 사상 초유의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북한의 사법투쟁이 결국은 사법투쟁 전략, 예, 묵비권, 그 다음에 예, 진술권은 그러니까 이제 진술을 안 하는 것이죠. 자, 이러한 북한의 사법투쟁이 이제 성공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요 판을 누가 깔아놨어요? 이 판을 말이죠. 문재인이가 깔아놨어요. 그러니까 간첩이 잡히면 법원에 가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수사 과정에서 얘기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판사 앞에서도 얘기를 안 해요. 그리고 또 이런 가운데 대공수사권은 또 경찰로 넘겨줘. 그래, 감천, 간첩 천국을 만들어준 인간이 바로 이게 문재인인 거예요. 그러니 이런 거를 갖다가 무슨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그래서 이 간첩단 사건의 이 재판상의 그야말로 이 문제점, 요런 점을 지적해야 되는데요. 여기에 딱 기름을 부은 인간이 바로 김명수예요. 이게 바로 재판 지연 전략. 그래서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이 얘기하는 재판 지연 전략이 이재명이 뿐만 아니라 뭐 단순하게 장기 미제 사건의 문제가 아니라 가첨 사건에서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거를 신임 조희대 대법원장이 빨리 고쳐야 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요, 지금 이제 우리 국민의힘에서도 이준석이 이제 신당 창당, 이게 이제 이십칠일 날 탈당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 단계 전략이에요. 탈당을 먼저 하고 상황을 파악하면서 신당을 창당하겠다. 여기에서 뭔가 좀 자기한테, 아, 야, 이준석 너 노원병이 아니라 너 대구에 줄게. 이러면 이제 창당을 접겠다는 이 아주 얄팍한 꼼수를 쓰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군산대학에 있는 교수 이양승 교수가 또, 어, 이 뉴, 어, 뉴데일리 지금 고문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뉴데일리에 칼럼을 쓰고 있는데 이 칼럼을 통해서 이준석의 정체를 파악하기 위해서 알 수 있는 내용들, 의혹의 핵심들을 쭉 짚고 이준석이를 좀, 그러니까 이 기회에 말이죠. 자, 이준석이 검증 좀 한번 제대로 해보자. 이러한 주장을 내놓고 있어요. 자, 군산대 무역학과 교수가 되겠습니다. 이양승 칼럼. 요거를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마지막으로 이제 한두 건만 더 말씀을 드리겠는데, 지금 정유라 씨가 최근에 말이죠. 이 가세연에 나와가지고, 어, 송영길 쪽으로부터 구백오십만 원을 받았다. 이거를 이제 공개하고 나섰어요. 자, 그래서 이거 이 무슨 꼼수인가? 그래서 이제 이걸 보니까 이 정유라 씨가 말이죠. 이 좌파들의 문제점, 그리고 이 장시호 이 태블릿 피씨의 문제점, 이런 것들을 폭로하기 위해서 녹취를 따놨다고 합니다. 이 녹취. 그래서 이 녹취를 아직도 공개하는 게 팔십여 개가 되는데 요것을 공개하겠다. 그래서 좌파의 실체를 밝히기 위해서 돈봉투를 받았다라고 하는 심경을 고백해서 이제 또 약간 많은 파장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끝까지 우파로 남겠다라고 하는 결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시간이 된다면은요, 조선일보의 강천석 칼럼, 이거 굉장히 의미 있어요. 자, 이재명이가 독재하기 위해서 유신을 빌고 빌어 가고 있다. 예, 그러니까 유신식 독재를 하고 있다. 이 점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께요, 한 이십 분 정도에 걸쳐서 좀 짤막짤막하게 빠르게 보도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맨 먼저요, 지금 우리 여권의 이 공관위 구성, 당초 계획대로 진행된다. 이 점을 지금 예, 밝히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수석 대변인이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자, 본래요. 왜 그랬느냐? 특검과 같은 원내 상황으로 인해서 공관위 구성이 늦어질 것이다. 이런 일부 보도가 있는데 이거는 사실이 아니다. 왜냐하면은요, 최근에 이 공관위 구성 시점을 이달 말로 미루는 방안을 최종적으로, 어, 최대한 미루는 방안을 검토 중에 있다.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이 보도를 부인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요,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 있기 때문에 이 공천 컷오프 명단에 오른 의원들이 대열에서 이탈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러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총선 기획단에서 오늘요, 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공관위를 이달 내로 구성하겠다라는 방침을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상요, 이 공관위는 일월에 구성해 왔는데 이번에는요, 이 좀 좋은 후보들을 빨리 발굴해서 예, 현장에서 빠르게 뛸 수 있도록 출범시키는 시기를 좀 앞당긴다. 이러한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준석이가요, 뭐라고 했냐면, 예, 김건희 여사 특검 통과를 막기 위해서 공관위 출범을 미룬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예, 그래서 이걸 가지고서 이준석이가 비판했지 않습니까? 선거는 안중에도 없냐. 자, 그러면서요, 김건희 여사 특검 때문에 공관위 구성도 모두 총선 준비도 늦춘다는데 이렇게 해서야 수도권은 물론이고 전국 선거가 되겠느냐. 그렇다고 본다면 영남 공천만 고민한다는, 어, 한다는 얘기 아니냐. 요렇게 비판을 한 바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당에서 공식적인 입장으로 내놓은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문화일보 보도를 보니까요, 이제 공관위가 출범하고, 예, 혁신위가 뒤로 물러서면서 지금 역할론이 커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한동훈 장관이다. 예, 왜 그러냐? 차기 지도자 선호도에서 한동훈 장관이 이재명을 갖다가 오차 범위 내에서 접전을 벌이고 있는 것이 한국갤럽 여론조사를 통해서 밝혀졌지 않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요, 이 한동훈 장관이 이번 총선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겠다라고 지금 이런 여론이 국민의힘 내부에서 상당히 많이 거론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요, 그리고 또 이 김기현 대표에 대한 이 책임론이 나오는 것도 공관위 출범 시기를 앞당길 수 있게 하는 요인 중에 하나다. 자, 그래서 그러면 공관위원장이 누구냐? 지금까지 거론된 것은 이제 김병준, 김한길, 그 다음에는 이제 안대희, 이런 분들이 거론이 됐어요. 근데 지금 문화일보 보도를 보면은요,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제삼의 인물이 지금 거론되고 있다. 누구냐? 제삼의 인물은요, 우선 정치권 사정을 잘 알아야 되겠고, 잘 알고 있지만 국회의원은 지내지 않은 제삼의 인물이 거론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공관위를 빨리 출범시켜서 이제 공관위원장과 관련된 뉴스, 인요한 위원장이 뉴스를 딱 한 우리 국민의힘 주도적으로 끌어가듯이 이 공관위원장이 뉴스의 주도권, 그러니까 정부의 주도권을 좀 우리 여당이 에, 그, 어, 이어가도록 아, 하기 위해서 좀 빠르게 제삼의 인물로 어, 지금 이제 이, 이 발탁하겠다. 이러한 연, 어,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한동훈 장관은요, 지금 이제 원포인트 개각 대상에 이제 포함이 돼서 정치권에 합류할 것이다. 이것이 이제 기정사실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최대한 등판 효과를 늦춰서 효과를 극대화하겠다. 이러한 입장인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든 간에 이 한동훈 장관이 만약에 선대위원장을 맡을 경우에는요, 이재명 대표하고 맞서면서 검사와 피의자 재결 구도도 대결 구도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이 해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번에는 말이죠. 이번에는 이 간첩단 사건과 관련된 문제점들을 여러분께 짚어드리겠는데요. 야, 이 간첩단 사건 지금 예, 국정원에서 발표한 내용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선요, 이 창원 간첩단 사건 네 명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간첩단 사건 중에 하나는 지난 사월에 구속 기소된 제주 간첩단 사건이 있습니다. 맨 먼저 삼월 달에 기소된 게 창원 간첩단, 사월 달에 된 게 제주 간첩단 사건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오월에 기소된 민노총 간첩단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년 전에 기소된 충북 동지의 이 간첩단 사건도 있어요. 자, 이러한 간첩단 사건이 재판과 관련해서 공통적인 것은 일단 재판 지연 전략입니다. 최대한 재판을 지연시켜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써먹는, 간첩들이 써먹는 재판 지연의 수단으로 하나가 국민참여재판을 신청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간첩 사건은요, 국가 기밀이 관련돼 있잖아요. 그래서 국민참여재판은 이제 공개적으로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적절치 않아. 그래서 이제 국민참여재판은 모든 재판에서 거의 거짓 불허가 되는, 불허가 되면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심, 삼 심까지 가서 항고, 재항고를 반복해서 재판을 수개월 동안 지연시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요, 이제 판사가 이제 인적사항 같은 건 이제 진술하도록 이제 묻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진술을 기피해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법관 기피 신청을 합니다. 그리고 또 재판장을 고발하기까지 해요. 이래서 이 재판을 최대한도로 지연시키는 전략을 쓰고 있고, 여기에 이 저 법원이 속수무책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이게 모든 간첩단 사건에서 거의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그러면 왜 이렇게 되느냐? 현행 법원이요. 현행 법은 심급별로 일 심, 이 심, 삼, 어, 이런 게 육 개월 구속기간을 정해주고 있어요. 그때 일 심 재판, 이 심 재판이 끝나지 않으면 피고인을 석방하게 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 구속이 장기화될 경우는 신체의 자유를 침해하고 그리고 피고인의 방어권을 침해하기 때문에 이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육 개월을 시한으로 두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간첩단 사건의 재판은 이 법과 법의 제도와 절차를 최대한도 악용해서 사법 시스템 자체를 농락하고 무력하는, 무력화시키는 지경까지 이르렀다. 그래서 이를 막을 방법이 없느냐? 있다 이겁니다. 막을 방향은 뭐냐? 재판을 빠르게 진전시켜갖고 각 심별로 일 심은 일 심대로, 이 심은 이 심대로 육 개월 안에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이걸 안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명, 예, 그 김명수 사법부의 절대적인, 예, 뭐라고 그럴까요? 간첩단 사, 간첩단 사건에 대한 재판의 태도예요. 그래서 간첩 피고인들의 재판 농락에는 판사들도 책임이 있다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고요. 그리고 이 간첩단 사건과 관련은 민변에 아주 아주 전문 변호사들이 수십 명씩 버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판사들이 이러한 민변 변호사들한테 무책임하게 끌려다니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재판이 늦어져서 전부 풀려나고, 그러니까 이게 간첩되는 것을 또 간첩이 적발되는 것을 두려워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그야말로 간첩 사건에서조차도 변호사 즉 민변의 눈치를 보는 법원이 됐다. 이게 이제 사법 또 다른 형태의 이 그 간첩 사건의 사법농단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까지도 어 지금 이제 이 예, 조희대 대법원장 체제에서 좀 손을 적극적으로 봐야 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양승 칼럼, 뉴델리의 이 군산대학교 이 무역학과 교수인데요. 뉴델리의 정례 칼럼을 쓰시는 분이에요. 보수 분열의 씨앗이다, 이준석. 그래서 이상하다. 이준석이 이상해. 그 다음에 이준석을 대해서 좀 알고 싶어. 그 다음에는 이준석을 검증해야 돼. 왜냐하면 이준석의 보유 컨텐츠가 도대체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이러한 상황에서 일부 언론에서 왜 이준석을 띄우는데 바람잡이 역할을 하느냐. 그리고 정계 입문 전에는 또 뭘 했느냐. 그리고 성상납과 학력 의혹의 진실은 무엇이냐. 요런 거를 검증하고 또 알고 싶고, 요런 것들이 이제 이준석과 관련해서 의심의 핵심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칼럼이 좀 재밌게 돼 있어요. 아주 특이한 그 이 패턴 스타일로 어 지금 이제 칼럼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제목을 보면요. 여기에는 이제 소제목이요. 이준석 딜레마, 빌리빈의 머니볼 통찰이 있어요. 그래서 미국 프로야구의 저주, 한국 보수에도 분열의 저주가 있다. 이준석이 해명할 것은 뭐가 있느냐? 그것이 이상하다. 그것이 알고 있다. 검증할 건 더 있다. 그래서 조선의 백수건달 양반과 이준석을 한번 비교해보자. 그래서 중언부언하는 이준석 싫으면 결연히 떠나라. 이런 지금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칼럼이요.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여러분께 하나씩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아주 뭐 좀 재밌게 되어 있어요. 하여튼 새로운 시각입니다. 자, 그래서 미국 프로야구의 저주를 인용해서 지금 왜냐하면 이 프로야구의 저주가 바로 뭐냐? 아주 뭐 그야말로 스타 이제 선수들이 있는데 스타 선수들은 몸값은 많지 그야말로 이 점수를 올리는 데는 별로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왜 그러냐? 과학적 분석 방식을 통해야 되는데 그냥 그냥 뭐 스타다 이거 하나로다가 중용을 하다 보니까 승률 향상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 선수들의 특징은요, 스타 의식이 강해서 인성이 이상하고 장타칠 욕심에 스윙을 크게 하고 그래서 출루율이 낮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결론은 전로 점수가 안 나오니까 사치스러운 거예요. 연봉은 비싸고 큰 비용을 들여서 불필요한 선수를 데리고 있는 격이 되기 때문이다. 이러한 내용을 하고 있고요. 빌리빈은 왕년의 최고 유망주 선수인데 영화를 보면 빌리빈 단장 보좌역 피터 브랜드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경제학 전공자이고 이 필립, 피터 브랜드라는 인물의, 인물의 업무는 과학적 분석 방식을 통해서 편견을 깨는 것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장한테 사치스러운 선수들을 내보내라 이렇게 조언을 했대요. 왜? 이 사치스러운 선수들, 스타들 별로 승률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인데 그런 스타들의 특징이 있다는 거예요. 뭐냐? 스타의식이 강해서 인성이 좀 이상하다. 그리고 장타칠 욕심에 스윙을 크게 한다. 따라서 출루율이 낮고 그런데 연봉은 비싸다. 결론은 사치스럽다. 큰 비용을 들여서 불필요한 선수를 데리고 있는 격식이 때립니다. 이렇게 하고 있고, 그러면 한국보에서도 분열의 저주가 있는데 바로 분열의 저주는 바로 핵심이 누구냐? 바로 이게 이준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 대선 때를 봐, 봐봐라 이거예요.
콜드게임으로 끝났을 텐데 분열의 저주 때문에 천신만고 끝에 겨우 이겼고 지방선거도 마찬가지고 특히 경기지사 선거는 막판 뒤집기로 내주고 패착도 이런 패착이 없었다는 거죠. 모두 저지수, 저주스러운 분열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수가 직면한 문제는 사치스러운 선수, 미국 야구선수와 같이 사치스러운 선수와 분열의 저주. 이 사치스러운 선수와 분열의 저주를 동시에 안고 있는 인간이 누구냐? 바로 이준석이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준석을 뭘 해석해야, 이 해명해야 되느냐? 우선요, 이 바로 이준석 하버드증 소유자 이준석인데 고액 유망주 선수에게 기대를 품듯 청년 이준석에 대한 기대가 컸고 선명성 없이 유채처럼 흐느적거리는 한국 보수의 모습, 고무마개처럼 닳고 다른 사람들이 편익을 취하려 우왕좌왕 옆으로 걷는 기회지, 그 느끼함을 달래줄 탄산수의 청량감을 기대했다는 거예요. 이준석이한테. 하지만 지금 이준석은 해명이 필요하다. 한두 가지가 아니다 이거예요. 우선 해명이 필요한 것 중에 그것이 이상하다는데 바로 뭐냐? 관찰에 따르면 시간은 항상 이준석 편이다. 그는 평가를 슬그머니 비껴가는 경향이 있고 언론의 바람잡이 역할이 과하다. 비정상적 과열이고 뉴스 가치를 떠나서 일부 언론이 그 과열을 부추기는 게 아닐까 의심이 들고 그것이 알고 싶다. 뭐냐? 이준석이가 보유한 콘텐츠가 도대체 뭐냐 이거예요. 냉정한 평가가 필요하다. 증오나 혐오가 아니라 과학적 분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발칙한 이준석이라고 표현한 한 언론학자도 이준석의 콘텐츠가 없다고 지적한 바 있고 현재 이준석의 경력도 학력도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다. 당 대표까지 맡았는데 정보 비대칭 상황이고 무엇보다도 그가 정계에 입문하기까지 무엇을 했는지 그 이력에 대한 검증이 필요하다. 그리고 검증할 건 또 있어요. 유성 성상납 의혹. 예, 만약에 사실이면 이거는 정치인 자격을 자동 상실하는데 또 있다. 폴리티코 김영유 소장에 의해서 제기된 하버드 허위 학력 의혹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하버드 이 학생증에 더해서 하버드 학위증이 진짜라고 해도 문제일 것 같은데 그가 내놓은 성적표만 놓고 보면은 당 대표를 맡고 정책을 언급할 자격이 충분치 않아 보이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물론 학벌사회 한국에서 하버드 학위증은 두고두고 우려먹을 큰 뼈다귀가 될 것인데 이준석이가 정계에 그토록 손쉽게 데뷔한 것도 그리고 세 번 연속 출마해서 연속 낙선했음에도 불구하고 보수당 대표직까지 올랐던 것도 따지고 보면 하버드 때문이야 아니었냐? 아니라고 아니면 아니라고 한번 대답해 봐라. 그래서 조선의 백수걸 양반하고 이준석이는 똑같다. 조선이 왜 그렇게 무능했냐 이 말이죠. 형식만 요란하고 내용이 없었기 때문 아니냐. 예, 이게 이준석이도 똑같다는 겁니다. 금수저. 이준석도 하버드 나와서 빈둥빈둥 놀고 먹는 것도 자유다. 타고난 부일 수도 있고 자본주의 나라에선 부가 세습되기 때문인데, 즉 부모가 부자면 자식도 부자다. 인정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은요. 그렇지만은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 진짜 발굴해야 할 청년들이 따로 있다. 뭐냐? 풍찬노숙하며 고생이 직업이지만 꿈을 일구는 흙수저들, 가방끈 짧고 학벌이 변변치 않은 흙수저들에겐 너무나 가혹한 이 나라가 세 번 연속 출마해서 세 번 연속 낙선한 금수저에겐 왜 이렇게 관대하냐? 당 대표도 시켜주고 그것도 모자라서 이젠 신당 창당이다 뭐다 하면서 일부 언론이 나발까지 불어가며 띄워준다. 예. 그래서 증언본하고 이준석 싫으면 결연에 따라라. 그래서요, 이제는 말할 수 있는데 한국 보수는 너무 무능하고 허약해 보인다. 이렇게 휘둘리고 저렇게 휘둘리고 우왕좌왕 지리멸련하다가 조자룡 헌차 휘두른 헌창 휘두르듯 하는 좌파의 선동에 속수무책 순식간에 오합지졸로 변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빌리빈의 통찰에 따르면 사치스러운 승률이 적이다. 이제는 한국의 보수도 필패 공식을 깨기 위해서 사치심부터 버려야 한다. 당내 걸맛, 걸맛, 겉멋에 들뜬 이들이 너무나 많고 한국 보수는 승률을 올리기 위해서 한시가 시급한 마당이다. 겉멋 부리며 헛방질할 때가 아니다. 이준석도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증언 부원할 것도 없구나. 당이 싫으면 결기 있게 당을 떠나면 그만이다. 직격탄을 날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요. 이 정유라 관련 얘기인데요. 정유라가 완전히 지금 좌파의 실체를 바뀌기 위해서 그야말로 뉴탐사 그리고 송영길이를 이용해 먹었다. 여기에 이제 좌파, 뉴탐사, 그 다음에 송영길이가 이제 먹혔다 이거죠. 어, 이런 취지의 어, 지금 어, 입장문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저 본인의 유튜브 개인 방송을 통해서 민주당 측 최근에 접촉한 것은 의도된 계획이었다. 그리고 뉴탐사가 먼저 자기한테 에, 지금 접촉한 것이 본인이 뉴탐사 측에 먼저 찾아온 것이 아니다. 송영길 측이 나를 보낸 것이다. 그리고 송영길이가 건네준 구백오십만 원은 사용을 하지 않았다. 그리고 증거로 활용하기 위해서 현금을 요청했을 뿐이다. 그리고 아직도 공개하지 않은 녹취록 팔십여 개가 남아있는데 순차적으로 공개할 예정으로 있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고요. 뉴탐사 측에서는요. 지금 이 그 사례비, 이를 편, 구백오십만 원 사례비를 편취했다. 그러면서 정유라를 사기죄로 고소할 예정으로 있다라는 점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제 본인의 이 유튜브 채널인 정유라 이야기가 지금 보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민주당 측 접촉한 것은 의도된 계획이었다. 결백을 주장하고 있고요. 송영길이가 사면권을 빌미해서 이 본인을 회유하는 부도덕한 후보임을 입증하고 그리고 오해를 풀기 위해서 본인의 방송을 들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뉴탐사를 방문한 것은 먼저 찾아간 것이 아니다. 송영길이가 본인을 갖다가 뉴탐사에 보낸 것이다. 그러면서요, 채권자들로부터 송 전 대표에게 도와달라는 부탁을 해보라는 권유를 좀 많이 받았고, 강진구하고 윤 피디는 본인의 빚 얘기를 꺼내면서 조민에게 사과하라 이렇게 강요까지 했다고 폭로하고 있어요. 그리고 정유라 씨는요, 제삼자인 지인, 남성 지인 A씨하고 주고받은 통화 녹취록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통화상에서 정 씨는 이 남성 지인 A씨하고 A씨한테 뭐라고 하느냐, 민주당 측과 접선해서 유리한 부분을 녹음해서 뿌리면 어떻겠느냐 이렇게 물었대요. 그랬더니 남성이 그건 너무 위험해. 법적 처벌을 감수해야 돼. 이렇게 해서 만류를 했지만은 정유라 씨는요, 이미 칠 년 전부터 내 인생은 가시밭길이야. 복수하고 싶어. 이렇게 끝까지 고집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이 정유라 씨는 녹취록과 관련해서는요, 다소 무모한 개혁은 누가 시켜서 한 것이 아니고 개인 의지로 실행한 것이다. 좌파를 신뢰 없었다는 입장 때문에 예, 무모하게 녹취록을 지금 만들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구백오십만 원, 예, 송영길의 측근이 줬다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있고 증거를 남기기 위해서 일부러 현금을 요청했다. 그러면서 실제 명백한 증거를 잡았고 돈을 가진 의향이 있다면 밝히지도 있었다면 밝히지도 않았을 것이다. 당연하죠. 숨겼겠죠. 그리고 이 관련 에스엔에스 글을 지운 이유는 하도 이 뭐라고 그럴까요? 민주당과 접선 이후에 많은 비난을 받았기 때문에 지웠다. 그리고요, 이 태블릿 조작은 어불성설이다. 한동훈 장관과 윤석열 대통령이 조작을 주도했다고, 이거는 주, 주도했다는 것은 순수한 거짓, 아주 새빨간 거짓말이다. 좌파 대형 유튜버가 태블릿 조작을 통해서, 좌파 대형 유튜버가 이게 뉴탐사가 되겠죠. 태블릿 조작을 통해서 윤 대통령과 한 장관을 엮으려고 한 짓이다. 그래서 사면과 관련해서는 아직 공개하지 않은 녹취록이 팔십여 개가 넘어 있는데 순차적으로 공개할 예정이고, 만약 구속된다고 하더라도 이재명 그리고 송영길을 파면시킬 수만 있다면 상관없다. 그래서 팔십여 개의 녹취록을 끝까지 공개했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요, 우파로도 살아갔고 살아갈 것이고 죽는다는 것을 약속한다. 그리고 단 한 차례도 배신할 생각이 없다. 그러면서 총선 승리와 좌파의 실체를 밝히기 위해서 복수를 위해 움직이겠다. 이렇게 경고장을 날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지금 이제 당, 장시호 녹취 파일 제보, 어, 사례비를, 어, 사례비는 이 사례비와 관련해서 정유라를 사기죄로 고소하겠다라는 입장을 뉴탐사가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제 핵심적으로 뉴탐사 얘기는 지금 예, 정유라로부터 이 제보, 즉 한동훈 장관의 뭔가 문제점을 좀 제보하라, 제보해줘라, 달라, 이렇게 이제 꼬신 거나 마찬가지예요. 예.
자, 그래서 뉴탐사는요, 사례비를 편취한 혐의로 최소 이 정유라를 고소할 예정이다. 그리고 십일월 일일과 이일 뉴탐사 방송 출연 후에 장시호 운전기사로부터 장시호 녹취 파일에 관한 제보를 받았다면서 사례비를 이 정유라 씨가 요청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뉴탐사는요, 이 태블릿 피씨 증거 조작의 열쇠를 쥐고 있는 장시호의 녹취 파일은 보도 가치가 있다고 보고 사례비 지급 의사를 밝혔고, 또 그렇지만 뉴탐사는요, 장시호 녹취 파일을 확인하기 전에는 사례비를 지급할 수 없었다. 그래서 정유라를 갖다가 뉴탐사로 안내준 윤모 피디가 대신 사례비를 선지급하고 장시호 녹취 파일로부터, 파일부터 이 확보할 예정이었다. 그런데 정유라는요, 당, 장시호 녹취 파일을 전달하기로 한 약속을 깨고 친윤 유튜브 채널인 가세연에 출연해서 부정한 돈을 받은 것처럼 들려, 어, 이 둘러대면서 장시호 운전기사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았다. 그리고 윤모 피디는 장시호 운전기사 사례비를 정유라에게 전달하기 전에 장시호 육성 파일을 직접 들었고 그 자리에는 전모 변호사도 함께 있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장시호가 스트레치한 목소리로 검찰이 지켜줄 거야. 변희자가 너무 괴롭혀. 한동훈이 시켜서 태우리를 조작했는데 나만 고생이야. 억울해. 요렇게 장시호가 언급을 한 녹취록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정유라 씨는요, 만일 장시호 운전기사에게 사례비를 전달하지 않고 중간에서 편취를 했다면 형법 삼백사십칠 조 일 항에 따라서 사기죄로 처벌받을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형법 삼십, 삼백사십칠 조 일 항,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정유라를 사기죄로 고소하겠다고 하는데 이제 요게 말이죠. 결국은 법정 투쟁으로 넘어가는구나. 이 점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심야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